자, map of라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시죠. Util test라는 걸 하나 만들겠습니다. 이건 뭐냐면요. util map of를 해요. 그러면 어, 음, 예를 들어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이게 될라나? 해볼게요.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여러분, 이런 정보 있잖아요. 이게 뭐냐면 제가 영수 나이 스물두 살이고 철수 나이 서른세 살이고 영희 나이 마흔네 살인 그런 map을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걸 쓰다가 보면은 하나를 더 넣을 수 있잖아요. 어, 민수 나이는 뭐 오십오 살이다. 이거를 이거를 얘가 care할 수 있게 만들려면은 여기다가 어, object 배열로 만들면 돼요. Object 점점점 이렇게. 음. 자, object에서 저는 여기서 args 하겠습니다. args 이렇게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요 안에 있는 정보를 얘가 싹 다 받아요. 싹 다 받습니다.
이렇게 받아서 어, 한번 만들어 보시죠. Linked hash map은 참고로 이제 map은 map인데 순서가 있어요. 순서, 순서가 보장이 됩니다. 반복문 돌릴 때 우리가 넣은 순서대로 반복해요. 어, 여기다가 for문을 돌려야겠죠? 어, int size, 사이즈를 정하시죠. 사이즈는 에이알지에스의 length에 나누기 이 정도 되겠죠. 왜 이를 하냐면은 여러분, 데이터가 지금 몇 개 들어왔죠? 데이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개잖아요. 하지만 map으로 따지면 이거 데이터 몇 개예요? 네 개죠. 그래서 제가 네 개를 반복한 겁니다. 아무튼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map에다가 put을 하겠습니다. 키와 value를 넣어야겠죠? 어, 요 키 같은 경우는 이거 어떻게 넣지 이거? Object 에이알지에스에서 key index랑 value index를 구해야 되는데 key index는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? 어, i 곱하기 이 이렇게 들어가면 될 거고 얘는 그거 플러스 일이겠죠. 그래서 이렇게 value index 해서 이거는 키로 이렇게 하고 네, 이렇게 한번 짜보겠습니다. 짜서 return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? 자, 이렇게 했을 때 출력이 어떻게 나와야 될까요? Assert that 요거에서 get 영수하면 요거의 나이는 뭐가 돼야 되죠? 이십이. 그 다음에 뭐 민수는 오십오죠. 그러니까 이런 거 여러분 있으면 되게 편하겠죠. 그러니까 map을 이렇게 한, 한 줄에 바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 철수 영희, 철수 영희, 철수 영희.
해보겠습니다. 어우, 잘 되네요. 자, 저는 지금 이렇게 map of라는 걸 만들었습니다. map of는 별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자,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여러분이 이걸 만들기 위해서, 얘랑 똑같은 걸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런 거랑 똑같은 걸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이거예요. 이게 어, 이 버전 일이라 해볼게요. 자, 버전 이는 여러분 hash map 써도 상관없는데 저는 linked hash map 썼습니다. Linked hash map 이렇게 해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뭐 해야 되죠? 어, 영수 이십이, 철수 영이, 인수. 그러니까 여러분 딱히 별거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? 그냥 여러분이 map을 만들 때 이렇게 만들어도 되지만 어, 앞으로 제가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어, 두 개씩 딱 끊어가지고 키값, 키값을 삼아가지고 map을 그냥 만들어주는 단순히 그런 애를 만든 거예요. 그런데 얘를 사용할 때 얘를 몇 개를 넣을지 우리가 감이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쓰는 거예요. 여기다 점점점을 쓰면은 얘가 배열인데 가변 배열입니다. 가변 배열. 가변 배열이라고 해야 되나? 그쵸? 네. 가변 배열이 맞겠네요. 얘가 배열인데 어, 여기다가 뭐 백 개를 넣던 천 개를 넣던 알아서 다 여기 들어옵니다. 들어오고 그거를 우리가 두 개씩 끊어가지고 네, 키 해서 이렇게 넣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어, 됐습니다. 일단 요걸 했고요. 이제 요걸 도입해서 한번 여러 가지 작업을 좀 해보겠습니다. 우리 현재 십사 강을 했죠. 아, 이거 육인데 틀렸다. 이따 고쳐야겠다. 자, 됐어요. 저희가 지금 한 게 한 거죠.